안녕하세요, 봄이에요. 2월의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이번 업데이트에는 용사님들이 쑥쑥 성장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이벤트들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2월 업데이트 함께 확인하러 가보실까요? 본 영상에서 소개해드리는 내용은 개발 중인 사항으로 추후 변경될 수 있습니다. 2월에도 계속되는 폭풍 성장! 용사님의 성장을 도와줄 재미있는 이벤트들을 소개합니다. 용사님과 재미있는 수업을 하기 위해 토벤머리 용사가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1교시, 2교시 수업을 준비했다는 토벤머리 용사. 필드 사냥으로 획득한 지식의 조각으로 원하는 수업을 선택해보세요. 수업의 레벨이 높을수록 더 좋은 버프와 특별한 업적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놓치지 마세요. 바쁘다 바빠. 사냥만 하기에도 시간이 부족한 용사님들을 위한 특별 수련, 폭풍성장의 수련장이 더욱 업그레이드되어 돌아왔습니다. 이번에는 특정 직업군 보너스뿐만 아니라 수련 보너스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더욱 다양해졌습니다. 다른 캐릭터와 동반 수련, 수련 횟수 증가 등 새로운 조건이 추가되었으니 자세한 내용은 패치 노트를 참고해주세요. 예티와 함께 소울메이드 이벤트가 6번째 시즌으로 돌아왔습니다. 캔디코인을 모아 카산드라의 행복가득 캔디 상점에서 소울 원석과 세공 주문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소울 원석은 소울 원석에서 소울석으로, 그리고 빛나는 소울석, 소울링 순서로 세공됩니다. 특별한 마스터 소울링을 만들 수 있는 소울메이드 이벤트 놓치지 마세요. 오늘은 어떤 콘텐츠를 플레이해야 할지 고민되신다고요? 저 봄이가 딱 알려드릴게요. 오늘의 콘텐츠 이벤트에는 그날의 특별한 혜택이 적용된 콘텐츠 리스트가 보여집니다. 리스트에 있는 콘텐츠들을 일정 횟수 이상 플레이하면 1일 콘텐츠 플레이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매일매일 오늘의 콘텐츠 이벤트를 확인하고 다양한 콘텐츠들을 즐겨보세요. 빛나는 황금 저금통에 캔디코인을 가득 채워주세요. 매일매일 자동 전투를 하면 저금통에 캔디코인이 충전됩니다. 충전된 캔디코인은 이벤트 기간 동안 자유롭게 꺼낼 수 있습니다. 이벤트를 진행하며 모은 캔디코인은 카산드라의 행복가득 캔디 상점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미오와 함께하는 메이플월드 일주가 5번째 시즌으로 돌아왔습니다. 미오가 준비한 천둥새를 타고 메이플월드를 이동해보세요. 싱그러운 봄향기가 가득한 데미지 스킨과 추추 아일랜드 코디 등 다양한 아이템이 있어요. 매일매일 접속해서 미오가 준비한 보상을 모두 획득해보세요.
업데이트 이후 일정을 안내해드릴게요. 이렇게 다양한 업데이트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자세한 내용은 패치 노트를 참고해주세요. 저 봄이와 함께한 업데이트 소식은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은 추후 패치 노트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